자, 이번 시간에 우리 일제 국권 침탈과 국권 수호운동을 배울 텐데, 자, 우리가 지금까지 강화도 조약 배우고 그 다음에 개화정책 배웠다가 동학농민운동, 뭐 갑오개혁 이런 걸 배우면서 조금씩 일본이 우리나라를 지배하고 있는 그런 과정을 우리가 배운 거야. 자, 그 과정 속에서 어떻게 일본이 우리나라의 국권을 침탈했으며 그때 우린 가만히 있었냐? 뭔가 대응을 했겠지. 어떻게 대응을 했는가? 요거를 이번 시간에 살펴볼 거야. 자, 일단 이런 식으로 나와. 일본이 우리나라의 국권을 가져가기 위해서 여러 조약을 체결하거든. 그래서 조약을 묻는 문제가 잘 나와. 그래서 이걸 통해서 아, 이것은 어떤 조약이군, 그리고 그 조약에 대한 내용은 뭐다, 이렇게 찾는 문제가 대표적인 이 단원의 유형이라고 볼 수 있고, 자, 그 다음에 첫 번째부터 보면 당시에 세계사적으로 러시아가 밑으로 내려오고 그것을 영국이 막는 형세였다고. 그런데 러시아가 이제 어디로 내려오는 거야? 아시아 쪽, 우리나라 타고 남쪽으로 내려오려고 하는 거야. 자, 우리나라 위치랑 영국의 위치랑 생각해 봤을 때 거리가 어때?
멀어요.
굉장히 멀지. 그래서 영국이 직접 와서 막기에는 힘든 거야. 거리가 머니까. 그래서 아시아에 있는 국가 한 국가를 선택해서 그 국가로 하여금 러시아를 막게 하려고 한 거야. 그래서 영국이 선택한 나라가 어디였다? 일본이었지. 그래서 영국과 일본이 동맹을 맺으니 이것을 일 차 영일 동맹이라고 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천구백사 년이 되자 일본이 미국과 영국의 지원을 받고 러시아를 선제 공격해서 러일전쟁이 발생해. 자, 그, 그 다음에 이제 자, 러시아와 일본 사이에 있는 나라가 어디야? 러시아와 일본 사이에
우리 우리나라.
우리나라가 있잖아. 그러면 일본은 전쟁 중에 우리나라 땅을 마음대로 사용하면 좋을까 안 좋을까?
좋아요.
좋지. 그래서 군사적인 요충지를 일본이 마음대로 사용할 수 있다라는 한일 의정서라는 게 채택되는 거야. 체결이 된다고. 야, 근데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이게 좋은 거야, 안 좋은 거야?
안 좋아요.
그럼 왜 체결했을까 이걸? 우리나라 안 좋은 건데?
친일. 친일.
어, 친일파? 또 무력 우리가 힘이 약하니까, 우리가 힘이 약하니까 일본이 까라면 까는 거야. 이때도 그랬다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일본이 러시아를 이기려고 하니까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나라를 먹기 좋게 잘라놔야 될 거 아니야. 그치? 자, 그래서 일 차 한일협약이라는 조약을 맺는데 핵심 내용은 고문이야. 고문. 그럼 고문이 뭐냐? 자문이랑 비슷한 거야. 자문이 뭐야? 뭐 자문위원단 뭐 이런 거 있잖아. 그게 뭐야?
그렇지. 내가 모르는 걸 물어봤을 때 대답해 주는 거잖아. 그렇지? 고문도 마찬가지야. 어, 뭔가 모르는 거를 여기서 지도를 해주는 거야. 너희들이 살면서 막 고민이 생기는 거야. 그러면 이제 너희들이 담임 선생님을 찾아가는 거야. 그래서 아, 선생님 저 뭐 이런 고민이 있다고 상담을 해. 그러면 선생님이 상담을 해주겠지. 그러면 선생님이 상담해준 대로 행동을 너희들은 해야 되니? 그러면 어, 너희들이 그 내용을 참고해서 너희들이 결국에 선택을 하는 거잖아. 이것도 마찬가지야. 그런데 우리나라가 힘이 약했기 때문에 일본에서 보낸 고문이 이렇게 하라고 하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해야 됐다는 거야. 그래서 재정 분야의 메가타, 외교 부분에 스티븐스라는 고문이 와서 우리의 외교와 재정 부분을 간섭했다라는 게 일 차 한일 협약, 고문이라는 키워드가 가지고 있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열강의 한국 지배 승인이 나오는데 다른 나라들이 일본 보고 아, 인정 인정, 한국 조선 너네 가져, 이렇게 인정을 해주는 거야. 맨 처음에 가쓰라 태프트 밀약을 통해서 미국이, 그 다음에 이 차 영일동맹을 통해서 영국이, 그 다음에 포츠머스 강화조약이라는 걸 통해서 러시아가 일본한테 인정을 해주는 거야. 조선 니네 가지라고. 근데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생각해봐야 될 게, 왜 요거는 밀약일까? 밀약. 밀약의 뜻이 뭐야?
몰래.
몰래. 어, 왜 몰래 한 거야 이거는? 미국이랑 일본이 맺은 조약이야. 조약이야. 미국이 뭐가 아쉬워서 몰래 조약을 맺어? 이유가 뭘까?
일본이
너희들 뭔가 몰래 하는 게 있을 거 아니야. 왜 몰래 하는 거야? 공개하지 않고.
찔려서.
그래. 뭔가 캥기는 게 있는 거야. 찔리는 게 있는 거야. 미국도 찔리는 게 있는 거야. 그럼 뭐가 찔리냐? 자, 우리나라가 미국이랑 조약을 맺었었니? 이때 당시에? 맺었지. 천팔백팔십이 년에 맺었잖아. 어떤 조약이야? 조미수호 통상조약. 자, 그러면 그 조약의 내용 중에 뭐가 있었냐? 거중조정이라는 뜻이 있어. 거중조정이라는 조약의 내용이 있는데 뜻이 뭐냐면 서로의 국가가 힘들 때 서로 도와주자라는 거야. 자, 그런데 지금 미국은 우리나라 도와주는 거야? 뒤통수 치고 있는 거지. 그래서 밀약이라고. 자, 그래서 이렇게 열강들이 일본에게 한국을 지배할 것을 인정을 하고, 그 다음에 일본은 기분 좋아 안 좋아?
좋아요.
좋지? 그래서 기분 좋아서 뭐 하는 거야? 을사조약을 맺는 거야. 을사조약. 자, 그래서 을사조약의 내용은 딱 두 가지. 외교권 박, 외교권 박탈과 통감부 설치, 이 두 가지야.
외교권을 가져가고 통감부를 설치해. 이 통감부가 뭐냐? 나중에 조선총독부 같은 거야. 이걸 통해서 우리나라 지배하는, 간섭하는 거야. 자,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이게 억울해, 억울하지 않아? 억울하지. 그래서 당시 네덜란드 헤이그라는 도시에서 만국 평화회의라는 게 열렸어. 전 세계의 국가들이 모이는 거야, 거기. 그래서 우리도 거기에 특사를 파견해서 우리나라의 억울함을 호소, 알리려고 했다고. 그게 바로 우리나라의 헤이그 특사 파견. 천구백칠 년이에요. 칠 년. 자, 그런데 이게 일본한테 걸린 거야. 그래서 일본이 뭐라는 거야? 야, 너네 외교권 없는데 왜 특사 파견해? 잘못했잖아. 잘못했으면 뭐 해라? 벌 받아. 그래서 뭐 하는 거야? 고종이 강제 퇴위당한 거야. 을사 조약을 맺었어. 억울해. 그래서 뭘 파견했다? 헤이그 특사. 근데 걸렸다. 그래서 고종이 퇴위됐다. 이렇게 알면 돼. 자, 그 다음에 정미칠조약이란 걸 천구백칠 년에 체결해. 차관 정치가 핵심이야. 차관, 두 글자. 차관. 장관 밑에 누가 있니? 차관. 뭔가 일을 할 때 밑에서 뭔가 올라올 거 아니야. 근데 그 차관이 일본 사람이야. 그럼 차관이 위에 보고하지 않고 자기 선에서 일을 다 처리하는 거야. 사실상 이 차관 정치로 우리나라의 정권, 정책을 다 좌지우지한 거야, 일본이. 그 다음에 통감의 권한을 강화시키고, 그 다음에 군대도 해산시켜. 군대가 없어야 먹기 편하잖아. 그 다음에 천구백구 년에는 우리나라의 사법권을 강탈해가는 기유각서를 체결한 다음에 일 년 뒤 천구백십 년 팔월 이십구일 날 한일 합병조약을 통해서 우리나라를 일본이 식민지화했다라는 거야. 요게 우리나라가 일본한테 식민지 당한 침탈 과정, 국권 침탈 과정이라는 거야. 여러 조약들이 나오지, 그치? 그 여러 조약들을 너희들이 핵심 키워드를 통해서 매칭시킬 수 있으면 되는 거야. 그리고 여기 파트는 골든벨에서 잘 나와. 골든벨. 케이비에스 방송 골든벨에 잘 나와. 너희들이 골든벨에 참가할 수 있는 경우의 수가 크게 두 가지가 있어. 첫 번째, 내년에 혹은 올해 말에 진짜로 케이비에스에서 횡성고등학교 오는 거야. 근데 내 생각에는 충분히 올 가능성이 있어. 왜냐면 케이비에스에서 횡성 한 번쯤은 들리지 않을까? 언젠가? 그치? 일주일에 한 번 열리잖아, 골든벨이. 그러면 일 년에 오십이 번 열리는 거야. 그러면 너네 고삼 졸업 전까지 올 가능성이 있어. 그치? 근데 횡성에서 열린다면 어디 학교에서 열릴 가능성이 제일 클까? 이 학교야. 준비해두라고. 이거 나와. 골든벨 울려. 그러면 엄청난 스펙이 되고 해외도 갔다 오고 돈도 받고 대학도 잘 갈 수 있어. 모든 게 다 돼. 골든벨 하나 울리면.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통일군병대. 그거 맨날 하잖아. 매년 하잖아. 어, 이번에도 여기 삼 학년 어떤 애 한 명 나갔잖아. 어, 티비에 잘 나오더라고. 어. 두 가지 경우가 있어. 이거 잘 나와. 이거 틀려. 이거 틀려서 패자부활전에서 탈락하는 안타까운 경우가 있더라고. 방송 보니까. 잘 보라고 이거. 어. 조약마다 핵심 키워드를 매칭만 시켜두면 돼. 요충지는 아 한일의정서, 고문은 아 한일협약, 아 외교권 통관부는 을사조약, 차관 아 정미칠조약 이런 식으로. 어, 한 글자 한 글자씩. 자, 그 다음에 나오는 거는 이제 국권수호운동인데, 일본이 이렇게 우리나라를 먹고 있잖아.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크게 두 가지 노선이 있었다라는 거야. 첫 번째, 의병. 병사를 일으켜서 맞서 싸우자라는 거야. 두 번째, 다, 다 이따가 배울 계몽운동. 우리가 힘이 약하니까 벗어나려면 우리나라가 힘을 길러야 된다. 이 두 가지 계열이 있다고. 싸우자와 힘을 기르자. 두 가지 노선. 그 중에 우리가 맨 처음 배우는 게 의병이야. 의병. 의로운 병사라는 뜻이지. 전쟁 나면 전쟁에 참여를 안 해도 돼. 도망가도 되는데 도망가지 않고 국가를 위해서 스스로 군사가 돼서 목숨 걸고 싸우는 게 의병이야. 그 의병 투쟁 크게 세 가지가 있다. 첫 번째 을미의병. 자, 을미의병의 배경은 배경은 을미사변, 을미, 을미 이렇게 연결되는 거야. 물론 단발령도 있고. 자, 그래서 이러한 사람이 주도했는데 고종이 그만두라고 해서 그만두었다. 이 을미의병은 간단해. 배경만 정확히 알고 있으면 돼. 쉽잖아. 을미니까 을미. 그지? 어. 자, 그리고 천팔백구십오 년 왜? 을미사변이 이때 발생했으니까. 그 다음에 십 년 넘어서 을사의병. 배경은 을사니까 을사조약. 자, 근데 여기 최익현이 등장하네. 최익현. 자, 우리가 역사 배우면서 최익현 어디서 배웠지?
흥선대원군.
그렇지. 흥선대원군 하야. 또 우리나라가 일본과 조약을 맺으려고 하니까 최익현이 뭐라 불러? 뭐라 그러는 거야? 일본은 사실 서양 애들이랑 똑같은 놈들이에요. 조약 맺으면 안 돼요. 외양일체론 주장한 사람이잖아. 그치? 어. 위정척사파였지. 자, 그런데 이런 최익현이 의병을 주도했고 일본한테 잡혔어. 그래서 쓰시마 섬으로 유배를 당한 거야. 거기서 너희, 너네 지금도 죄를 지어서 깜방 가면 깜방에서 밥을 줄까 안 줄까? 주지. 그치? 마찬가지야. 일본, 일본인한테 잡혔어. 그 일본인이 밥을 주는 거야. 근데 뭐라는 거야? 일본인이 주는 거는 하나도 먹을 수 없다. 굶어 죽었어.
야, 굶어서 죽겠다는 그 의지 얼마나 강한 의지일까? 너네 굶어서 죽을 수 있는 의지가 있니? 이틀 안에? 없어. 이틀만 굶잖아. 내 인생의 원수가 치킨 닭다리 하나만 갖고 오잖아. 감수하면서 먹어. 그게 사람이야. 그게 사람이라고. 배고픈 거 어떻게 참아 사람이. 뭐 한 끼 두 끼는 참겠지. 하루 이틀 삼 일 돼봐. 못 참아. 엄청난 의지를 가졌다는 거야 이때. 자, 두 번째 특징, 평민 의병장이 등장했다는 거야. 자, 너희는 나중에 결혼해서 자식을 낳으면 아들을 낳고 싶어, 딸을 낳고 싶어?
딸.
딸. 그치, 대부분 딸이지. 여기 남고니까, 그치? 나도 딸 낳고 싶어. 물론 아들도 좋아. 근데 딸이 섞여 있어야 돼. 첫째가 딸이어도 좋아. 둘째가 딸이어도 좋아. 근데 아들만 다 낳으면 안 돼. 딸이 있어야 돼. 자, 그랬을 때 내 딸의 이름을 어떤 이름으로 지어줄까? 이런 생각 안 해봤냐 너네?
음.
한 번도 안 해봤어? 아, 아직 안 할 수 있어. 아직 고딩이니까, 그치? 근데 나는 한단 말이야. 어.
어.
속으로 뭐 있지도 않은 게 뭐 그런 생각부터 해. 뭐 그럴 수 있어. 어. 야, 근데 나는 과연 내가 만약에 딸을 낳는다면 이름을 뭘로 지을까?
이거 뭔 소리야?
그런 거 미리 정해놓으면 좋잖아. 예쁜 이름으로. 최대한 예쁜 이름으로 짓고 싶은 거야. 굉장히 외모가 안 좋아도 이름이 예쁘잖아. 매력 있어. 그런 거 못 느끼냐 너네? 뭔가 외모는 그렇게 막 특출나지 않은데 이름이 예쁘면 그냥 그 사람이 매력 있다고. 나만 그래? 넌 안 그래? 그만큼 이름이 갖는 의미가 크다고. 자, 그런데 얘 이름 뭐야? 신돌석. 이 이름의 뜻이 뭘까?
돌. 돌.
어, 그냥 돌이야. 너네가 부모님이라면 자식 이름 이렇게 지을래? 뭐 얘기하는 거야? 누가 봐도 평민이라는 소리야. 그래서 신돌석이라는 이름을 기억을 해야 돼. 그리고 이 을사의병 때 평민의병장이 등장했다 라는 거. 자, 근데 아직까지 신분의식이 있어. 갑오개혁 때 약 십 년 전에 신분제가 폐지가 됐는데 아직까지도 신분의식이 있으니까 의병장들끼리 이제 회의를 하는 거야. 그래서 이 평민도 의병장이잖아. 같이 간 거야. 그래서 말을 했더니 갑자기 저기 양반 의병장이 잠깐만 와보래. 갔더니 뭐 하는 거야? 싸대기 막 때리는 거야. 어디서 감히 양반들이 지금 얘기하는데 평민들이 껴드냐. 그 정도로 이때는 신분의식이 있었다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배울 게 정미의병. 배경은 고종 강제퇴위, 군대 해산. 이게 뭐랑 관련된 거야? 여기는 정미칠조야. 다 이렇게 연결되는 거야, 배경이. 자, 그래서 의병을 일으키는데 고종이 퇴위됐는데 가만히 있을 수 없잖아, 백성들이. 근데 군대가 해산됐네? 그럼 해산된 군인들이 갈 데가 없으니까 의병이 합류했네. 의병의 힘은 강해졌다는 거지. 그래서 그 강해진 힘을 가지고 뭘 하려고 했냐? 서울 진공작전을 펼치려고 한 거야. 전국의 의병이 한 번에 서울로 진격을 해서 서울에 있는 일본인을 한 번에 무찔러자, 무찌르자 이렇게 한 거야. 그런데 거기에 총대장이 누구였냐? 이인영, 군사장 허비, 이런 간부들이 있었어. 근데 거사 며칠 전에 이 총대장 이인영의 아버지가 돌아가시는 거야. 그래서 이인영이 미안하지만 나는 효의 의무를 다하기 위해서 내 고향으로 내려갈게. 너희끼리 해. 안녕. 이렇게 내려가는 거야. 근데 옛날에는 부모님 장례식 얼마 기간 동안 치르는 거야? 삼 년. 삼 년상 치르는 거야. 그래서 무덤 옆에 막 집 짓고 살잖아. 하얀 옷 입고. 그거 하러 가는 거야. 이 거사를 냅두고. 그 다음에 또 이 안에 밀정이 있었어. 그래서 사전에 일본한테 걸린 거야. 그래서 이게 실패돼. 그 다음에 일본이 니들이 감히 우리를 공격하려고 그랬어? 한번 혼나봐라 하면서 뭐 하는 거야? 남한 대토벌 작전. 위에서부터 밑으로 쭉 내려오면서 의병들 죽이는 작전이야. 어, 이런 걸 펼쳤다. 요게 우리가 배운 을미, 을사, 정미, 의병의 내용이고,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의열투쟁. 자, 의열의 뜻이 뭐냐? 정의롭고 맹렬한, 맹렬하다. 그게 의열이야. 정의롭고 맹렬하게 투쟁을 하는 게 의열투쟁이야. 나철, 오기호, 얘네가 을사오적을 습격했대. 을사조약을 맺을 때 협력했던 다섯 명, 친일파애들. 그 다음에 여기 전명한, 전명운 장인환, 얘는 스티븐스를 죽였대. 스티븐스가 누구였지? 방금 배웠는데. 그렇지. 고문 일 차 한일 협약에 의해서 고문 정치가 되었고, 그 고문 중에 외교 고문으로 온 사람이 스티븐스였잖아. 얘를 죽인 거야. 근데 요거는 약간 스토리가 있어. 이 스티븐스가 샌프란시스코에 있었어. 그래서 얘네들이, 얘네 둘이 얘를 죽이러 갔어. 근데 얘네 둘은 사실 서로 모르는 사이야. 근데 예를 들면 얘가 이제 한 방 쐈는데 빗나간 거야. 아니면 제대로 못 맞춘 거야. 그거 막타를 얘가 친 거야. 그리고 이제 서로 딱 쳐다봤어. 어? 너도? 너도? 너도 얘 죽이러 왔어? 이렇게 된 거야. 그래서 역사에 둘이 같이 등재가 된 거야. 그 다음에 안중근은 그 유명한 이토 히로부미를 죽이, 죽였다. 자, 이토 히로부미는 일본 역사에서 굉장히 대단한 인물이야. 일본이 메이지 유신을 기점으로 근대화에 성공을 하잖아. 그 근대화의 아버지라고 볼 수 있어. 근대화를 주도했던 사람이야. 지금의 일본을 만든 사람이라고도 할 수 있어. 그래서 일본 사람한테 위대한 역사적 인물 한 명을 꼽아라. 그러면 얘 잘 나와. 그 정도로 중요한 인물이야. 근데 얘를 안중근이 죽인 거야. 근데 이게 뭐가 의미가 있냐?
안중근이 이토 히로부미를 죽이려고 한 순간부터 이미 안중근은 죽은 목숨인 거야. 얘를 죽이는데 성공하나 실패하나 어차피 얘는 걸려서 죽어. 자기 목숨을 걸고 행동을 한 거야. 그 행동의 결과가 성공했을 뿐이지. 성공 실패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것을 자기의 목숨을 걸고 시도했다라는 거에 의의를 둬야 돼. 그게 안중근의 임무야. 물론 이런 사람들도 다 마찬가지고. 자, 요게 바로 의열투쟁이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계몽운동을 배우는데 첫 번째 노선이 의병이었어. 맞서 싸우자. 두 번째가 계몽운동. 계몽운동이 뭐길래? 계몽운동은 사회진화론을 수용했대. 진화론의 내용이 뭐야? 쉽게 얘기하면 약육강식. 약한 놈은 먹히고 강한 놈이 살아남는다. 그래서 지금까지 현대의 생물이 남아있는 거다, 이렇게 얘기하잖아. 사회도 마찬가지야. 사회가 약한 게 있고 강한 게 있는 거야. 그럼 강한 게 약한 거를 먹어버리는 거야. 그게 사회진화론이야. 자, 그래서 지금 일본이 우리나라 먹고 있잖아. 그건 당연하다라는 거야. 왜? 우리가 약하니까. 그럼 우리가 벗어나려면 어떻게 되는 거야? 강해지면 되는 거야. 어떻게 강해질 건데? 교육과 산업을 통해서. 교육과 산업을 통해서 강해질 수 있다는 거야. 자, 그래서 여러 계몽운동이 시작이 되었고, 그 계몽운동을 하는 단체들이 설립이 됐는데 내가 여기 세 가지 단체를 소개해 놨다. 맨 처음에 보안회. 보안회는 일본이 황무지 개간권을 요구하는 거야. 황무지는 농사 지을 수 없는 땅을 일본이 개간, 농사 지을 수 있는 땅으로 만들어 주겠다라고 하는 거잖아. 그치? 그러면 개간지, 이 개간한 땅에는 혜택이 주어져. 뭐 세금을 안 내든가. 자, 그러니까 일본이 그걸 바라보고 이걸 요구한 거지. 요거를 이 보안회 단체에서 반대운동해서 결국에는 철회 성공, 성공했다. 두 번째, 대한자강회는 당연히 교육과 산업을 강조했고, 그 다음에 핵심은 뭐냐? 고종퇴위 반대운동을 했다. 여기 있지? 근데 더 중요한 거는 신민회야. 얘는 다 알아요. 다 알아요. 누가 설립했는지도 알아요. 자, 일단 신민회는 안창호, 양기탁이 설립을 했는데 무슨 단체로 설립했다고 써있어? 비밀결사단체야. 비밀이야, 비밀. 자, 얘네는 공개로 했더니 다 걸리는 거야. 무슨 활동을 할 때마다 일본이 뭔 활동을 하는지 아는 거야. 활동에 제약이 있는 거야. 그래서 비밀결사단체를 만들었고, 그 다음에 목표는 공화정. 목표는 공화정. 독립협회는 입헌군주제를 목표로 했지만 신민회는 공화정을 목표로 했다. 공화정을 목표로 한 최초의 단체도 신민회야.
그래서 그걸 알고 있어. 자, 그 다음에 활동. 여러 가지 활동을 하는 거야. 교육을, 자, 여기 교육과 산업을 강조하는 게 계몽운동이고, 계몽운동 단체가 신민회니까 당연히 신민회도 교육과 산업을 강조하겠지. 교육, 학교를 만드는 거야. 대성학교, 오산학교. 산업을 위해서 회사를 만드네. 자기 회사 태극서산. 자, 그 다음에 여러 가지 활동을 하는데 여기 보면 자, 대한매일신보를 통해서 계몽운동을 펼쳤대요. 자기들의 활동을 혹은 자기들이 알리려고 하는 내용들을 신문을 통해서 알렸다라고 하는데 그 신문의 이름이 대한매일신보인 걸 알아야 돼. 왜냐? 이 대한매일신보의 사장님이 누구였냐? 양기탁이야. 그러니까 양기탁이 이걸 또 단체를 만들었지. 그러니까 신민, 이 대한매일신보를 통해서 자기들의 역할을 수행했다라는 거야. 사장님이 같으니까. 그 다음에 이 신문의 특징이 하나, 하나가 뭐냐면 사장님이 한 명 더 있었어. 공동사장이 하나 더 있어. 그게 누구냐? 베델이라는 영국인이야. 이 신문사 사장님이 영국인인데 일본인이 건드릴 수 있을까? 못 건드려. 영국의 힘이 세기 때문에. 그래서 영국 베델 믿고 이 신문이 일본을 신랄하게 비판했다. 다른 신문을 하지도 못해. 했다가 걸리니까. 얘는 걸려도 돼. 왜? 사장님이 영국인이니까. 그렇게 되는 거야. 그 다음에 군사기지도 만들어. 자, 지금까지 일본이 우리나라의 국권을 침탈하는데 그거를 방어하는 노선이 크게 싸우는 의병과 실력을 키우자는 계몽 이 두 개의 파가 있었잖아. 너희들이 생각해봐. 이 두 개 중에 우리가 독립할 때 필요한 건 뭘까? 어? 의병? 싸워. 맞서 싸워야 돼, 오면? 어떻게 해야 돼? 의병이 필요할까? 아니면 계몽 계열이 필요할까? 어? 창의적이지 않은 거야, 너희들. 둘 다 필요하지, 둘 다. 그지? 어. 자, 그래서 신민회도 그걸 깨달은 거야. 원래 계몽, 의병 얘네끼리는 서로 싸웠어. 너는 틀렸고 내가 맞아. 근데 이 신민회가 만들어졌을 때는 무슨 생각을 하는 거야? 사실은 둘 다 필요한데. 그래서 계몽운동 단체였던 신민회가 뭘 만드는 거야? 군사기지를 만드는 거야. 삼원부의 독립운동기지, 즉 신흥강습소라는 걸 만드는 거야. 이게 나중에 뭐로 바뀌어? 이름이 신흥무관학교로 바뀌는 거야. 그런데 이런 신민회는 백오인 사건으로 해체가 되는데, 백오인 사건은 천구백십 년에 우리나라가 먹히고 조선 총독부가 만들어지고 거기에 초대 총독으로 온 사람이 베라우치라는 사람인데, 이 사람을 조선 사람이 죽이려고 했다라고 일본인이 음모를 꾸미는 거야. 음모를. 그리고 그 음모 속에 신민회 회원들이 죽이려고 했다라고 누명을 씌워서 신민회 간부들을 많이 잡아간 사건이 백오인 사건이야. 그래서 신민회 간부가 다 잡혀가니까 단체가 해체된 거야. 그게 백오인 사건. 백오 명을 잡아갔다 그 소리야.
이렇게 신민회가 끝나는데 정말 중요하니까 잘 알아둘 수 있도록 하고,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배울 게 국채보상운동이야. 국채가 뭐야? 국채.
나라.
나라의 빚. 우리가 나라의 빚을 지고 있는 거야. 어떤 나라한테? 일본한테. 그러니까 일본이 막 부정한 걸 하거나 막 뭐라 해도 우리가 찍소리 못 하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당당해지려면 돈부터 갚아야지. 그지? 그래서 국채를 보상하자는 운동, 국채보상운동이 실시가 되는데 핵심 키워드는 딱 네 가지야. 첫 번째, 대구. 대구에서 누가? 서상돈. 돈. 이름에도 돈이 들어가. 대구에서 서상돈이 얼마를 갚자?
천사백.
천삼백만 원. 역사에서 천삼백만 원이 나오면 무조건 이거야. 이거 말고 없어. 그래서 힌트가 되는 거야. 천삼백만 원. 그 다음에 어떤 신문을 통해서? 대한매일신보를 통해서 홍보했다. 이 네 가지가 키워드야. 이 국채보상운동. 이거 말고 나올 게 없어. 왜 대한매일신보의 언론 지원을 받았냐? 이 국채보상운동을 주도한 사람 중 한 명이 누구였냐? 양기탁이야. 근데 또 양기탁이 사장님이 이거니까 이거 쓰, 사용하는 거야. 자, 그런데 실패. 일본의 방해로 실패를 해. 여기는 양기탁 횡령 사건이라고 나와있지? 이게 뭐냐? 일본이 이 양기탁, 이거 주도한 양기탁이 횡령했다라고 음모를 꾸미는 거야. 그래서 이 양기탁 관련된 사람을 다 잡아가. 그러면 그 이후에 이것저것 방해하면서 실패했다는 거야. 그게 국채보상운동인데 키워드는 네 가지. 천구백칠 년이야. 천구백칠 년. 첫 번째 대구, 두 번째 서상돈, 세 번째 얼마?
천삼백.
천삼백만 원, 네 번째 대한매일신보를 통해서 활동했다라. 지원을 받았다라. 이 네 가지만 알면 돼. 자, 그러면 문제 풀어보자. 풀어봐. 자, 이 단체가 무슨 단체냐? 자, 안창호 양기탁 나왔네. 끝났네. 신민회.
신민회.
그지? 그거 외에도 힌트가 굉장히 많아. 교육과 산업을 통해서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신흥강습소 나왔잖아. 그지? 그러니까 신민회고 답은 오 번이 되겠네. 그치? 학교를 만들었지? 대성학교, 오산학교. 자, 다음. 자, 가에 들어갈 내용은 무엇인가? 삼 초.
오 번.
그치? 안중근 딱 나왔잖아. 그럼 바로 뭐야? 이토 히로부미.
토이로.
다음. 가에 들어갈 내용. 자, 땡땡땡이 뭘까?
신민회.
신민회. 왜? 힌트가 뭐야? 오산학교, 대성학교. 아까 여기 신민회 나왔을 때도 답 이거였잖아. 그지? 오산 대성. 그 다음에 공화정책을 지향했다. 백오인 사건. 그러니까 신민회고 신민회의 활동 중 하나인 뭐가 답이 되는 거야?
일 번.
일 번 신흥강습소가 답이 되는 거야. 자, 여기 신흥강습소 나왔지? 여기도 신흥강습소 나왔잖아. 이렇게 똑같이 나와 문제가. 그리고 신민회가 자리라고 그지?
자, 다음. 자, 가와 나 사이 시기에 있었던 사실로 옳은 것은?
삼.
자, 을사늑약을 체결했네. 그랬더니 우리는 어때?
화나요. 억울해요.
억울해. 그래서 뭐 한 거야?
네.
헤이그 특사 파견. 답이 사 번. 자, 그랬더니 걸려서 뭐 된 거야? 퇴위. 이 스토리 아까 내가 계속 강조했지?
네.
자, 다음.
삼 번.
헤이그 특사 파견했네. 그, 그 얘기네. 그치? 자, 그래서 일본이 이걸 빌미로 뭐 했다?
고종
고종을 강제 퇴위시켰다. 이렇게 돼야 되잖아. 그치?
네.
그래서 답이 삼 번. 오 번으로 헷갈리면 안 돼. 오 번은 이거 전이야. 원인이 된 거지. 그치? 어. 을사늑약이 체결돼서 우리가 헤이그 특사를 파견했고, 근데 일본한테 걸려서 고종이 강제 퇴위됐다. 이 스토리 이해할 수 있겠어? 네. 할 수 있겠지 당연히. 그치? 어. 자, 다음. 이 민족운동은 뭘까? 국채보상운동. 힌트가 뭐야?
천삼백만 원.
천삼백만 원. 그지? 자, 그러면 답은?
사 번.
대한매일신보. 내가 키워드 네 가지라고 했는데 그 중에 두 가지가 나왔지? 첫, 첫 번째 키워드는 힌트로서 나왔네. 천삼백만 원. 두 번째 키워드는 답으로서 나왔네. 사 번으로. 그치? 여기 대한매일신보. 요렇게 나와. 국채보상운동. 네 가지 키워드만 꼭 알고 있어. 알았지?
네.
자, 우리 다음 시간에는 개항 이후, 우리가 강화도 조약 이후에 개항을 했잖아. 뭔가 받아들였잖아. 받아들였으면 변화가 있었겠네. 사회 경제적 어떤 구조적 변화가 있었는지 여기를 배우자. 알았지?